우리 친구들 설 명절 잘 보냈어요? 어, 못 보냈어요. 이번 설에는 어디 못 갔지 다들? 네, 가족끼리 지내거나 아니면 가까운 곳에서만 우리가 가서 예배를 드렸을 텐데, 우리가 오늘은 이제 설 명절을 끝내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주일이에요. 오늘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고 우리 친구들이 그 말씀에 아멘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구약성경 구백삼십사 페이지, 우리 성경책을 다 꺼내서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잠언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구약성경 구백삼십사 쪽, 우리 성경책을 다 찾아서, 또 성경책 없는 친구들은 앞에 화면을 보면서 우리 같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화면을 보면서 성경책을 찾아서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준비됐나요? 자, 우리 외칠 준비도 됐죠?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담아서 외쳐봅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잠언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지난 이월을 시작하면서 우리 초등부가 무엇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죠? 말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어요. 우리가 오늘 그 시간 세 번째 시간인데 한번 복습하고 오늘의 말씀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어. 우리가 처음 말에 대해서 배울 때 말씀의 제목이 기쁨의 고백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들의 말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 첫 번째는 어떤 말일까? 오, 누가 말했어? 때에 맞는 말. 두 번째는 무슨 말? 세 글자. 선, 맞죠? 선한 말. 세 번째는 아까 첫 번째 때에 맞는 말 했고, 세 번째는 깊이 생각하는 말이라고 함께 나누었어요. 그렇게 때에 맞고 선한 말을 하며 깊이 생각하는 말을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다. 우리는 그런 기쁨의 고백을 해야 한다고 우리가 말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첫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지난주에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사람들의 말에도 동일하게 생기는 게 있다고 했어. 두 글자 뭐가 생길까? 맞아요. 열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선한 말, 때에 맞는 말, 깊이 생각하는 말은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 했지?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은 것처럼 어떻게 한다? 배부르게 하고 만족하게 한다고 지난주에 나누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말, 나쁜 말, 사람을 상처 주고 기뻐하시지 않는 말들을 하는 사람에게도 열매가 맺어지는데 그 열매를 어떻게 해야 된다? 자신이 먹어야 한다. 썩어서 먹지 못하고 우리를 상하게 하는 그 열매라 할지라도 본인의 입술을 통하여 생겨진 그 열매를 본인이 먹어야 한다는 것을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들을 하며 그 선한 입술의 열매를 통하여 우리가 배부르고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는데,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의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입을 지켜요. 우리가 그렇게 배부르고 만족하게 하는 선한 열매, 맛있는 열매, 입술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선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오늘의 말씀의 제목과 같이 입을 지켜야 해요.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합주기가 됩시다. 어, 요즘 그렇게 해요. 자, 다시 한번 합주기가 됩시다. 좀 크게 크게 합주기가 됩시다. 네, 합주기 합을 하든지 합을 하든지 합하면 어떻게 해야 돼? 말을 하면 안 돼요. 그런데 우리는 얼마 동안이나 말을 하지 않을 수 있을까? 일 분, 또 한 시간 이상 나는 말 안 할 자신 있다. 한 십이 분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이 초? 삼십 분 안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입을 지켜요인데, 우리가 나쁜 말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그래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아예 말을 하지 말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지킬 수 있을까요? 절대 못 지켜요. 사람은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들을 하기 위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에 말을 하지 않고 살아갈 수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합주기가 됩시다. 합이라고 하는 건 우리의 입술을 지키는 방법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그리고 우리는 이 입을 통해서 선한 말을 하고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며 때에 맞는 말을 하며 깊이 생각하는 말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아는데도 우리의 입은 어때요? 그런 말들을 하며 살아가나요? 아니면 나쁜 말을 하며 살아가는 게 더 많을 것 같아? 어떨 것 같아요? 나쁜 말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자, 이런 속담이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야? 우리가 선한 말을 하면 상대방도 나에게 무슨 말을 한다? 선한 말을 한다. 이거를 이 우리나라 속담과 비슷한 표현이 성경에 있어요. 자, 이 그림을 봐봐. 이 친구 얼굴이 어때? 막 화가 나 있고 짜증이 가득하죠? 막 상대방에게 말로 공격을 하는 거야. 너는 못생겼어. 너는 못됐어. 너는 재미없어. 너랑 놀기 싫어. 막 이런 말들을 하면서 막 사람들을 공격하면 그 말을 듣는 상대방은 어떨까? 화가 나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겠죠. 그런데 우리가 오늘 우리 읽은 잠언이라는 성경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잠언 십사 장 삼 절의 말씀에 우리가 입으로 매를 자청한대요. 근데 어떤 사람이? 미련한 자. 미련한 자는 교만해서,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입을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을 막 뱉어내. 아, 짜증나, 싫어, 너 왜 이렇게 못해? 하면서 비난의 말, 짜증의 말, 불평의 말들을 하면 그 말들이 어떻게 될까? 결국 그것이 나에게 매가 되어서 돌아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입술을 지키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잘 들으면서 이렇게 어리석은 교만한 미련한 사람과 같이 나쁜 말을 내뱉고 나서 그 말들이 나에게 돌아오는 어리석은 삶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지금 다 뭐 쓰고 있어요? 마스크 쓰고 있죠. 우리가 이거 왜 쓰고 있어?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강도사님도 마스크를 쓰고 지금 설교를 하고 있죠. 그런데 마스크를 쓰면 무엇으로부터 지킬 수 있어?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뭘 낀다? 마스크를 끼고 있는 거예요. 이것처럼 우리의 입을 지키기 위해선 필요한 게 있어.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마스크가 필요한 것처럼 우리의 입에서 악한 말이 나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말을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 입을 지키기 위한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파수꾼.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일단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십사 편, 아, 백사십일 편 삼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아멘. 자, 이 말을 누가 했냐면 다윗이라는 사람이 고백한 말이에요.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셔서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자, 친구들, 파수꾼이 뭐 하는 사람인 줄 알아요? 맞아요. 성을 지키고 경계하는 군인을 이야기해요. 그렇게 파수꾼은 성 안에 들어가야 되는 사람과 들어가면 안 되는 사람을 어떻게 할까? 구별해서 들어가면 안 되는 사람을 어떻게? 막아서고 싸워서 못 들어가게 하는 것이 파수꾼의 역할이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악한 말, 사람을 공격하고 죽이는 말들을 하지 않기 위해선 내 힘으로 아, 난 이제 선한 말만 할 거야, 나쁜 말 하지 않을 거야 결심한다고 해서 안 할 수 있을까? 우리는 절대 우리의 입을 다스릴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우리가 해야 할 말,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말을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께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우리의 입을 지키기 위해선 가장 먼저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께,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
어떻게 기도해야 돼? 다윗이 하나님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셔서 내 입을 지켜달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내가 입을 다스릴 수 없음을 우리 친구들이 고백하며 하나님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로운 자녀가 되게 도와달라고 뭐 해야 된다? 기도할 때 우리는 그런 선한 말들을 할 수 있는 입을 지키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친구들, 우리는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 강도사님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은 죄인일까요? 죄인이 아닐까요? 죄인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계속해서 하나님을 싫어하고 미워하는 그 죄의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의도하지 않게 상대방에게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상대방은 뭐 할 수 있어? 상처받거나 마음이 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실수하지 않는 우리의 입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말씀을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전도서 오 장 이 절 말씀. 아멘. 자, 방금 읽은 전도서의 말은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그림을 보니까 남자 친구가 어떻게 하고 있어? 막 손으로 입을 막고 있죠. 갑자기 마이크가 커졌어, 그치? 갑자기 입을 막고 있으면서 말을 안 하는 것, 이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전도서에서 말하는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라는 건, 따라합시다. 입술을 지키기 위해서, 다시 한번, 입술을 지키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한다. 이 절에 보면 너는 어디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가 급한 마음으로 내 마음에 있는 말들을 내뱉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의 입을 뭐 하는 방법이다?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 첫 번째는 뭐라고 했죠? 우리의 입을 지키기 위해선 우리의 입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였어요. 두 번째는 우리가 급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에 있는 말들을, 생각들을 말로 내뱉는 것이 아니라 먼저 뭐 해야 돼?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생각하고 우리가 지지난주에 나눴던 것처럼 깊이 생각하고 말하는 그 지혜를 가지고 우리의 입을 지킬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입을 지키기 위한 방법 세 번째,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셔야 한다. 아멘. 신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운 사람들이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의 마음에는 예수님이 주인이었을까, 주인이지 않았을까? 주인이었을까요? 주인이지 않았을까요? 주인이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많이 아는 사람들이라서 율법도 열심히 지키고 모든 법을 다 지켰지만 그 사람들의 마음에 예수님이 주인이 되지 않았던 사람들은 어떤 말들을 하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 우리 같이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여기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는 어떻다? 악하다라고 말해요. 여기서 악하다라는 것은 마음에 예수님이 주인이 아닌 사람들을 이야기해요. 우리가 우리의 입을 지키기 위해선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주인이 되시면 우리의 입을 지켜서 악한 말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말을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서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하는 사람들은 바리새인이라는 사람들이었고 서기관이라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누구보다 성경을 잘 알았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무슨 말을 하며 살아요? 악한 말. 그 이유는 말씀을 머리로는 알았지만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누가 주인이다? 자기 자신이 주인이니까 자기 마음에 있는 악한 말을 입으로 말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면 우리의 입에선 악한 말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을, 은혜의 말을 고백할 수 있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기를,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 한번 같이 믿음으로 고백해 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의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뭐라고 고백한다고? 주라고 고백하는 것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높으심이 드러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의 주인이 되고 우리의 입에 파수꾼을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그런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친구들, 말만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고백만 하면 되는 걸까? 자, 우리 오늘 마지막 말씀인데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돕는 자들을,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자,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뭐 한다? 빨간색만 읽어봅시다. 시작. 뭘 끼치게 하라? 은혜를 끼치게 하라. 우리가 이렇게 입을 지켜서 우리의 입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기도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주인 되는 입을 지키는 사람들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여기서의 은혜는 뭘까요? 여기서 말하는 은혜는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우리가 사랑하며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선한 말들로 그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기쁨과 사랑과 감사와 평안을 누리게 하는 그런 입을 지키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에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마음으로 우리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